저는 이제 서대전역에 도착했고요. 계획을 하고 온 건 아니고 조금 에, 충동적으로, 예, 충동적으로 해서 적당한 계획을 짜서 방문한 상태입니다. 밥 먹으러 가야 돼서 서대전역에서 좀 더 이제 main place로 이동할 겁니다. 급하게 또 케이티엑스 타고 왔습니다. 단잠을 자갖고 아주 눈이 초롱초롱하죠? 이제 완전히 지금 중앙로? 중앙, 중앙역? 중앙로역 사거리? 여기 어디야? 대전에 왜 왔느냐? 일을 같이 하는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이 친구가 어, 대전에 두루치기가 있는데 이게 두부 두루치기라고 하더라고요. 그 돼지 두루치기가 까무라친다고 해서 아 그러냐, 아 대전, 그렇게 해서 대전을 오게 됐습니다. 아 저녁을 먹어야 될 곳을 정해놨습니다. 저녁을 바로 두부 두루치기를 먹을 겁니다. 추천받은 곳이기도 하고 현지인들에게도 너무나 인기 많은 광천식당이라는 곳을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게 지금 여기가 현지인들한테도 너무 맛집이고 어, 인기가 많은 집이라서 웨이팅이 무조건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숙소를 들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보니까 웨이팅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먹고 들어갈까 그냥? 저는 뭐 짐을 내려놓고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어때로 예약하고 왔어요. Yes. 대전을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볼거리나 먹거리가 뭐가 있을까 싶어서 궁금해서, 진짜 궁금해서 단순히 그 궁금한 어떤 목적을 갖고 여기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저 피거든요? 피입니다. 가려고 하는 집은 광천식당이라는 곳입니다. 대전은 대부분의 두루치기가 두부 두루치기라고 하더라고요. 칼국수면을 넣어서 비벼 먹는 좀 비빔 칼국수? 광천식당 말고도 아, 다른 유명한 두부 두루치기 집이 많은데 집마다 이제 좀 이런 요리 비법이 다르다 보니 맛이 다르다고 하는데, 이렇게 가면은 아, 광천식당 대기표를 줍니다. 벌써 침이 고이는데요. 두루치기에다가 면사리 하나만 추가해요.
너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너무 유쾌하신 것 같아요, 사장님.
아, 유쾌하게 살아야죠. 어떡할 거야.
<laughs> 역시 이 몇십 년 전통을 이어온 이유가 있다 이거예요.
네.
야, 이거 과연 어떤 맛일까 궁금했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 돼지고기가 근본이라 생각했거든요. 소스가 진짜 중요한 역할을 했구나, 여지껏. 소스가 일단 맵습니다. 소스가 매워요. 맵찔이가 아닙니다. 맵찔이가 아니고 얘 잘 먹습니다. 매운 거 잘 먹어요. 소스가 너무나 맛있었기 때문에 맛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육 이런 거는 제가 못 먹어서 좀 아쉬운 건 있지만 일단 양 자체도 굉장히 많았고 고춧가루 베이스로 조금 텁텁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지만 맛있게 매운맛이죠. 칼국수 면을 싹 넣어요. 그러면 그 소스랑 면과 버무려져 갖고 맛있게 매운맛이다. 면과 함께 먹어라. 중앙시장으로 넘어가는 길이고 스모프 치킨이라고. 어, 콧물이 자꾸 나네요. 맛있게 잘 먹었을 때 이렇게 콧물 줄줄 흘리거든요. 맛있게 잘 먹었다. 곱빼기 시켜갖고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배 터질 뻔했어. 배 보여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쫄간장 치킨이 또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치킨의 맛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요. 볼게요. 어떤 맛인지. Check it, check it. 치킨집이 바로 보이네요. 깐풍 보약 마늘은 보약입니다. 쫄간장 치킨으로 하나,
뼈 순살 날개봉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날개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만 오천 원이고요.
이럴 수가. <laughs> 잠깐 잠깐, 지금 비상사태인데요? 아, 저는 강정식으로 파는 줄 알았는데 마리로 파네요. 지금 그래서 내가 지금 다 못 먹을 것 같고 소화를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스모프 치킨 기준으로 이쪽이 순대거리래요. 순대거리. 원래 계획이 무엇이었냐? 스모프 치킨을 사고 막창 순대를 판다고 하더라고요. 막창 순대. 그래갖고 이 막창 순대까지 같이 좀 곁들인 야식을 좀 마무리하려고 할 거예요. 굉장히 배가 부른 상태이기 때문에 아, 이 스모프 치킨 한 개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 되게 에, 속상한 얘기지만 제가 일 인 일 닭을 또 못해요. 예, 일 인 일 닭 못합니다. <laughs> 침이 엄청 고였어. 보여드릴까요? 아... 스모프 치킨. 스모프가 아니네, 스모프 치킨이야. 면이랑 두부였어서 그런가? 생각보다 소화가 빨리 됐네. 지금 그래서 지금 소화 다 돼갖고 대개적으로 알려져 있는 맛집은 스모프 치킨이 맞는 것 같고, 이게 살짝만 싹 돌아봐도 아, 여기 맛있는 집이구나 라는 거 바로 좀 캐치가 가능하잖아요. 그런 집들이 좀 많이 보였습니다. 기회가 되면 이 중앙시장 낮이든 좀 더 이른 시간에 와갖고 체크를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간장 냄새가 자꾸 올라오네요. 저 보이나요? 와우. 구경이나 한번 가볼까요? 뭐 어차피 시간 남는 게 시간인데. 스카이로드. 어, 지금 천장에 제가 나옵니다. 저예요. 코인 노래방을 좀 볼까? 한 여섯 곡 정도 때리고 충분히 소화가 될 것 같아서 미쳐보자. 야, 준비됐어, 이동찬? 왜냐면 나도 지금 나이키 슈즈 하나 이 아이는 계획인 듯해 호리호리한 등짝에 있는 백. 이제 오늘은 이제 제가 또 좀 긴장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두 번째 곡, 두 번째 곡은 어떤 약속도 없는 그런 날엔 비마저 내리고 나처럼 오케이. 울고 싶은지. Thank you. 이 감정 그대로 가볼게요. <laughs> 재밌게 잘 놀았으니까 만족합니다. 빨리 가서 치킨 먹고 싶어. 지금 소화가 다 됐어. 비상사태. 배가 아파. 치킨 한 마리 먹기 위해서 전 충분히 비워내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스모크 치킨이랑 라이트하게 그냥 하이볼. 야, 이게 한 마리다 보니까 젓가락을 두 개 주셨는데 저 혼자 왔어요. 떡부터 먹어볼게요.
Round one, fight.
오, 달달한데 매콤한데요? 매콤한데? 달콤한 맛이 더 큰 맨 봉입니다, 봉. 안 먹었으면 좀 후회할 뻔했네. Cheers. 제가 술을 잘 못 먹어요. 먹으면 오 분 뒤면은 이제 슬슬 눈 쪽이 빨개질 거예요. 알코올 분해 요소가 없기 때문에.
음. 눈이 빨개진 이유는 알코올을 분해 못하고 있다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걱정할 거 없습니다. 알코올을 분해하지 못하지. 물엿 코팅이 너무 잘 돼 있고 그렇게 막 질리는 맛은 안 돼요. 이게 원래 치킨이라는 게 좀 질리는 타이밍이 있단 말이에요. 적당히 매워요. 적당히. 탄가 그죠? 예. 오, 탄가. 오, 밖에 비 오네. 오. 아, 먹던 거 마저 먹읍시다. 아, 음, 음, 음. 얼굴 뭐야? 왜 이렇게 빨개졌어? 누구한테 맞은 거 아니에요. 누구한테 맞은 게 아니라 다시 맞았어요. 이것이 바로 치킨의 무덤이다. 안녕하세요. 이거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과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샀습니다. 바나나 주빌레 크런치라고 하네요. 색깔이 일반 바나나 킥이랑 좀 다르거든요. 색깔이 좀 더 누렇고요. 음. 모형은 바나나 킥이고 초콜릿처럼 코팅되어 있는데 바나나 킥에다가 콘치를 섞은 느낌. 바나나 킥은 그 바나나 맛이 좀 강하잖아요. 바나나 킥은 확실히 그 고유의 맛이 있으면 바나나 킥 맛을 생각하면 안 돼요. 음. 어우, 어우.